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게시판에다가 전생의 원수 피하는 법 이렇게 해서 궁합 보는 법에 대해서 글을 올렸더니 반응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어렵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이 궁합에서 이제 전생의 원수 피하는 법, 이 궁합법은 일주 기준입니다. 일주 기준. 내 일주에서 상대방 일주 바라보기입니다. 궁합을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월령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 격궁합, 용신을 보는 용신궁합, 그리고 오행을 보는 오행궁합, 일간을 보는 일간궁합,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궁성을 보고 이제 따지고 하는 건데, 이게 100% 잘 맞는다 이런, 100%다 이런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임상한 결과, 아, 이 정도면 전생의 원수가 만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사이들이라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려보는 건데요. 보통 60갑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60갑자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자의 일주가 있습니다. 생년월일시 중에 일주만 놓고 보는 건데요. 내 일주 기준으로 상대방의 지지에 뭐가 있는가, 이걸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제가 정사일주예요. 정사일주. 정사일주는 여기 있죠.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이렇게 해서 맨 끝에 있는 그 라인이거든요. 이것을 공망순 그래요. 갑인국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공망순 그러는데요. 갑자부터 계해까지를 갑자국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같은 공망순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사일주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갑인부터 계해까지 여기 있는 이 국 중에 있는 것을 전생에 같은 동네 살았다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합니다. 보통 밖에 나와서 고향 사람들 만나면 되게 반갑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일주가 같은 공망순에 있을 때, 저는 갑인부터 계해까지죠. 정사니까. 그러면 갑인부터 계해일주까지 쭉 일주를 만났을 때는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거나 왠지 저 사람 만나면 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든다거나 이런 것들이 들어서 금방 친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공망순에 있을 때 저는 전생에 같은 동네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 빨리 친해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얘네들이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인 밸런스나 배합을 봐야 되기 때문에 다 좋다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같은 공망순에 있으면 같은 전생에 같은 동네 살아가지고 왠지 빨리 친해져요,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같은 일주일 때 보금일주라고 하죠. 정사일주가 정사일주 만났을 때, 이때를 이제 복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전생에 가족 또는 남매 이렇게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같은 일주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을 봤을 때 내가 왠지 저 사람한테도 나의 장점이 보여져요. 처음에 봤을 때는. 그래서 굉장히 빨리 친해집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또는 같은 공간에 오래 있을수록 상대방에게서 나의 단점이 보여지는 겁니다. 이걸 저는 도플갱어 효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도플갱어가 나랑 똑같은 사람이 만난 거잖아요. 똑같은 사람이 만나서 한 사람을 죽여야지만 내가 사는 것처럼 이렇게 복음궁합이 만났을 때를 이렇게 전생의 남매가 만났으니 너무 자주 보고 또는 너무 이렇게 둘 사이에서 너무 편해지면 사소한 일로 다툼이 생긴다거나 싸움이 생기는, 남매가 대부분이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이가 좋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복음궁합의 경우 사이가 좋으려면 주말 부부 또는 교대 근무 뭐 이런 식으로 서로가 얼굴 보기 힘든 그런 상황일 때는 굉장히 사이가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거나 또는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한다거나 그랬을 때는 다툼이 좀 많이 생기는 게 복음궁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전생에 원수가 만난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원수궁합. 이건 이제 그 공망일 때를 원수궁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정사일주면 갑인국에서 정사일주는 여기 계해까지, 갑인국에서 계해까지, 갑인 계해까지 자축이 공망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나 축이 들어가 있는 일지에, 예를 들어서 정사일주니까 저기 볼게요. 갑자일주를 보거나 또는 을축일주를 보거나, 예를 들어서 저기 어딨죠? 예, 병자일주나 정축일주나 이런 식으로 지지에 자나 축이 있는 상대방을 봤을 때, 상대방 일주가 지지에 자나 축이 있을 때 이것을 복음궁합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공망궁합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전생에 원수가 만났다 그러는데요. 이게 왜 전생에 원수 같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갑인 또는 갑자국에서 갑자에서 계유까지는 천간 10개 그리고 지지 12개 중에서 다 짝이 맞고 2개가 짝이 안 맞죠. 그래서 이 국 안에 있는 사람은 버려진 2개를 안타까워합니다. 그리고 버려진 2개는 아쉬워하죠. 그래서 원하고 바라는 게 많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정사일주니까 지지에 자나 축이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쟤를 소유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쟤한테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나 쟤를 소유하기 위해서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소유할 수가 없죠. 왜냐면 내가 쟤를 소유를 하려면 천간 10개 갑에서 계까지 갖춰져 있는 것들 중에 하나를 버려야지만 얘를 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걸 버릴 수 없고 얘는 갖고 싶고 하니까 정사일주가 자나 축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잘해주고 싶은 거고, 자나 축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이 사람은 나한테 뭔가 더 줘야 될 것 같고 내가 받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짝이 맞춰지지 않는 것은 짝이 맞춰지기 힘들기 때문에 서로가 바라는 것이 많아서 원수처럼 싸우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갈증나는 궁합, 채워지지 않는 궁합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상상 2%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갑자국에 있을 때는 이렇게 술해가 공망이고 갑술국에 있을 때는 신유가 공망입니다. 이 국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갑자, 을축, 병인, 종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이것을 갑자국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술해가 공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위에 표 이렇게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표 보시면 내 일주 찾아가지고 맨 끝에 빨간색으로 제가 써놨죠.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무자일주다. 그러면 저기 오미가 공망이거든요. 그러면 오미가 있는 오나 미가 일지에 있을 때, 상대방 일지에 있을 때, 아, 내가 쟤를 가지고 싶어 하는구나, 또는 내가 쟤한테 잘해주면 쟤가 나한테 넘어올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상대방한테 빚진 게 있다 그래요. 내가 상대방한테. 그래서 내가 무한정 줘야 되는데 무한정 줬지만 상대방은 짝이 없으니까 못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일방적으로 뺏기게 되는 그런 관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궁합이 좋지가 <laughs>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데 공망인 궁합이 이 처음 만났을 때는 그 누구보다 빨리 친해지고요. 왠지 저 사람 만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막 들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원수 갚으려면 또는 빚 갚으려면 친해져야 갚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가 <laughs> 되기 쉬운 궁합인데, 이때 이제 궁합이 서로 사랑하니까 만나잖아요. 서로 사랑하니까 만났는데 궁합이 나쁘니까 원수처럼 헤어지는데, 어떻게 원수처럼 헤어지냐면 어느 한쪽이 한가할 때, 예를 들어서 같은 공간에서 일할 때, 이럴 때 이렇게 많이들 싸워요. 근데 어떻게 싸우냐면 주로 칼을 던져요. 부엌칼 던지고 막 비싼 거 던지고 이런 식으로 던지면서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궁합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주말 부부, 그리고 교대 근무 이런 거 하셔야 되고, 서로가 바빠서 얼굴 보기 힘들 때, 이때는 괜찮아요. 이때는 괜찮아요. 또는 살기가 어렵거나 방해하는 사람이 많을 때는, 사이가 좋아요. 근데 방해하는 사람이 없고 서로가 사랑하기 좋은, 고생이 끝나가지고 이제 좀 살만하다 이러면 이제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또는 뭐 살기는 어렵지만 어느 한쪽이 놀 때, 그러니까 한 사람은 가정주부, 전업주부 또는 전업 남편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로 이제 눈꼴 실업해서 못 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공망궁합은 꼭 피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뭐 다 그런다, 100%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일종의 단식 판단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까 설명했듯이 왜 이게 전생의 원수인가 하는 것은 이 십간 십이지가 만나는데 남는 게 있어서 포함되지 않는 죄를 내가 이 국중에 있는 내가 죄를 안타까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쟤한테 챙겨줘야 될 것 같고 뭐라도 주고 싶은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천간의 것을 배속받지 못했기 때문에 받은 게 없으니 상대가 줘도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이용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국중에 있는 사람이 공망을 만나면, 예를 들어서 저는 정사일주니까 자축을 만나면, 뭐 병오일주다 그러면 인묘를 만나면 내가 쟤한테 막 뭘 해줬지만 인묘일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쟤는 나한테 해준 게 없어. 부족해. 더 줘야 돼. 당연히 줘야지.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망궁합은 전생의 원수일 수 있으니 만나지 마라. 그리고 복음궁합, 같은 일주도 가능하면 피해라. 전생의 남매인데 남매가 잘 싸우더라. 처음에는 좋은데 잘 싸우더라. 그리고 같은 공망순에 있으면 같은 동네 산 건데 내가 정사일주니까 병진일주 옆집 살았다. 무오일주 옆집 살았다. 그런데 기미일주 옆집 옆집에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지에서 형충해합이 있으면 이게 이제 서로가 다툼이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이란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은 공망순에 있는 것을 전생에서부터 이어진 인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공망인 경우를 꼭 피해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걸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예, 감사합니다.